음이 아닌 정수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가 있고 이거의 개수를 모든 순서쌍 개수를 구할 건데 가조건을 통해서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? 가조건을 통해서는 얘에다 일 넣으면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이 이보단 크거나 같고 이 넣으면 엑스 쓰리 빼기 엑스 투가 이보다 이렇게 되네. 그리고 엑스 쓰리는 십보다는 작거나 같다고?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순서쌍을 써보자. 엑스 쓰리, 엑스 투, 엑스 원 해볼게. 얘가 십이야. 십보다 작거나 같은 음이 아닌 정수긴 하고요. 십 넣으면 얘는 어떻게 되죠? 이보다 크거나 같다니까. 팔? 돼요? 안 돼요? 되죠? 칠 돼요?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되잖아. 이게 쭉 계속되는 거죠? 근데 만약에 팔이면 엑스 원은요? 육 가능해요? 팔에서 육 빼서 이. 오 가능하고요. 이런 식으로 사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되나요? 이렇게 되겠네. 음이 아닌 정수니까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얘도 영까지 갈 거고 얘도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영까지 가겠죠? 이거 이해 가요? 그러면은 십하고 팔일 때 몇 개 만들어졌어? 일곱 개. 일곱 개. 영부터 육이니까. 그치? 칠일 때는요? 오부터 가능한가요? 영까지? 그럼 여섯 개? 이해가? 그러면 일곱 개, 여섯 개, 다섯 개 이렇게 쭉쭉쭉 어떻게 되겠어? 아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그리고 영. 마지막은 영, 영, 영. 왜 그러냐면 영 나오면 안 되고 여기 일이어도 일에서 몇을 빼야 이보다 크거나 같아. 음수잖아, 음수. 근데 음이 아닌 정수를 했으니까 영까지만 가능한 거니까 자연수라. 그럼 얘네들 다 더하면 될 것 같은데? 근데 이게 답은 아니죠. 왜 답이 아니야? 지금 내가, 내가 구한 건 몇, 몇일 땐 거야? 십일 땐 거죠. 그럼 여기다가 너가 누구 할 수 있어? 구 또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구 하면 어떻게 될 거야? 칠부터 가능하고 여기는 오부터 가능해요? 어? 그러면은 지금 패턴이 읽혀? 답이 지금 이거 되고 그 다음 뭐부터야? 여기 지금 오부터니까 오부터 영까지니까 여섯 개라고. 여섯 개, 다섯 개, 네 개, 세 개, 두 개, 한 개 될 거고. 그 다음 또 네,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 또, 그 다음 또, 그 다음 또, 그 다음 또 이렇게. 이해 가? 이거 뭔 소리 하는지 지금? 그럼 얘를 다 더해봐야 될 것 같은데. 몇이에요? 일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칠. 그러니까 일 곱하기 칠, 이 곱하기 육, 삼 곱하기 오, 사 곱하기 사, 오 곱하기 삼, 육 곱하기 이, 칠 곱하기 일. 이 답이 아닐까 싶은데. 계산하면 칠, 십이, 십오, 십육, 십오, 십이, 칠이거든요. 십사, 이십사, 삼십, 둘이 더하면 삼십, 삼십, 육십, 팔십사? 다 팔십사? 그러니까 해설은 어떻게 푼 거예요? 이렇게, 이렇게 했네 그냥. 그러니까 중복조합을 이용해서 훨씬 심플하게 풀었죠. 우리는 <laughs> 일일이 다 구한 거고 쌤은 어떻게 한 거야? 십보다 작거나 같다. 그때 이거 뭐 할 거야? x 빼기 이를 x prime 이로 놓고 엑스 삼 빼기 사를 x prime 삼이라고 놨네. 그래서 그걸 대신 여기다 넣어서 정리를 한 거야. 영부터 육이 되도록. 지금 이, 이거 뺀 게 이보단 크거나 같아야 돼서 이 십을 육으로 만들어 준 것 같은데 지금 이 빼고 이 빼가지고서 음이 아닌 정수부터 가능한 거라서 지금 해설은 그렇게 푼 거라고. 엑스 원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있고 얘는 그러니까 자리만 바꾼 거잖아요. 지금 얘를 어떤 새로운 함수 엑스 투 프라임으로 넣은 거고 얘도 또 자리만 바꿔준 거라서 엑스 쓰리 빼기 사를 또 어떤 x prime 삼으로 놔서 영부터 육까지, 즉 일곱 개 중에서 순서 안 따지고 중복 허락하고 세 개 뽑는 거랑 결국은 같은 거다 라고 해서 풀었네. 그래서.